자, 육만. 자, 육만 가면 육만. 육만. 이 사, 오늘, 오늘 경쟁을 안 하시노. 사이즈 큰 거라니까요. 예, 높이 삼십일짜리. 한 개 육만 생각 아이가? 자, 오만. 모르겠다. 용돈을 못 같은데. 자, 오만. 이거는 위탁품. 오만이요, 오만. 자, 오만 샀습니다. 오만 샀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다섯, 주책 목적.
이거는 일종의 반칙이라고 봐요.
반칙도 괜찮다. 내게 아니기 때문에. 자, 요거 안녕합니다. 예, 때 한번 보시죠. 자, 이래 떼글떼글합니다.
달랑 오천 원 더 찍고 주체가 먹다니.
예.
경매 안 해.
아, 나는 즐거워. 영, 영호동산이 저런 얘기하면 너무 즐거워. 예. 그 내가 생각한 목표를 이루는 것 같아.
어.
자, 높이 구. 자, 지름이 십오.
이것도 또 요상하게 생긴 나무다.
자, 완전 오리지널.
예. 아, 이거 좋네, 이거.
출발 만부터. 자, 출발 일만부터 만 출발. 하대도 못 올리겠고. 어떻게 되노?
나무도 있어.
예? 나무 그릇, 나무 그릇. 나무 그릇. 자, 경유씨 이만 오십 좀 숙여보세요. 자, 이만 오십. 예, 때문에 뭐 있어? 아, 내가. 예, 저 짜고, 하, 나무 혹을 갖다 그리 깎은 것 같아. 옛날 같으면 제가 한 십만 출발 안 했겠습니까? 예, 원다지인데. 밑에 보시면 원다지인지 아닌가 보시면. 자, 자, 이 점 오, 자, 오만 가볼게요, 오만. 오만이요. 예, 사실은 팔기 싫습니다. 오만이요. 자, 오만 가봅니다, 오만. 사만까지. 만병. 자, 사만까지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내가 몇 개 있는데 못 올리겠다. 겁이 났어. 자, 사만 가십니까, 사만? 자, 이쪽으로 사만. 하나. 자, 요거는 유찰할게요. 둘, 셋, 넷. 자, 다섯, 요거는 유찰하고. 예. 자, 공사만 원. 사만까지 드릴게요, 요거는. 예, 사만까지 가야 안 되겠습니까? 이번에 이 정도 좋은데. 원다지입니다, 원다지.
예. 이 잘 안 되는 것 같다. 아내가. 예, 뭐 철학 그런 거 아닙니다. 원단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카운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시 바꿔.
자, 몇 초. 칠은 갖고 뭐, 그 상태 그대로. 자, 공사에 삼만 낙찰. 이 자사스님 옛날 같으면 돈 많이 받는 긴데. 자, 가면 다 꺼있어. 예.
이거예요.
댓글. 큰 거 몇 좀 하고, 예, 바로 주, 저 뭡니까? 일 분 오늘, 오늘 출근날이 많으니까. 자, 바로 갈게요. 어이차! 자, 예. 자, 어느 건시 한번 가문에 썼던 거. 예. 자, 요거는 감져서 바로 끊깁니다. 예. 자, 어예. 빠졌어요.
불, 불 맞춘다.
자, 수리된 게 없고.
세로 대
어이, 서류됐다고?
세로로 돼. 요걸 건데, 요걸, 요거 아니고.
아니, 그, 그 불을, 그 불을 그래 안 해도 돼.
요거는
나갔다, 나갔다. 잠깐만.
세로, 세로가 어떻게 그렇게 바뀔 수가 있어?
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에헤.
불 비춘다.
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, 큰일 났다. 잠깐만.
빨갛게 세로대.
아, 가만있어. 이거 어째 됐더라?
일단 뭐지 하던데.
아니, 네. 아, 잠깐만.
원터치도
어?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잠깐, 잠깐, 잠깐.